예, 안녕하십니까, 하피디입니다. 예, 오늘도 예, 어, 맛집 정보 또 알려드리려고 또 이렇게 나왔습니다. 예, 어, 밥은 드셨습니까? 예, 오늘 또 어, 한번 먹어보고 한번 또 평 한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도 뭐 오늘 날씨 너무 좋은 것 같네요. 예, 구독, 좋아요, 예, 부탁드립니다. 저기 끝으로 나가시면 왼쪽 편이 대구 서부경찰서고요. 그리고 옆이 서구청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바로 여기입니다. 밥상머리. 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리는 입식 테이블로 되어 있네요. 예, 메뉴판입니다. 청국장, 비빔나물, 수제 돈가스. 야, 가격 진짜 칠천 원이면은 거저 아닙니까? 예, 보는 순간 바로 시켰습니다. 예, 원산지도 한번 확인해야죠.
계란 비슷하게 생겼거든.
응, 응.
응, 고기.
아, 된장찌개 다 말았구나.
음,
맛있겠다.
음, 맛있다.
음. 아우, 비빔밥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청국장도 진짜 입맛에 어, 딱 맞게 이렇게 나온 것 같습니다. 돈가스는 전문점이 아니기 때문에 예, 큰 기대를 안 했는데 어, 그래도 이 정도면은 나름 어, 괜찮았다고 봅니다. 바삭합니다. 예. 이렇게 다니다 보면은 좀 괜찮은 어, 집밥 느낌 나는 그런 집이 또 많이는 없는 것 같은데 여기는 몇 번 더 와보고 싶은 예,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말 비빔밥, 예, 청국장, 돈가스, 예, 정말 이렇게 어, 다양하게 예, 즐기면서 이렇게 저렴한 가격인 게 너무 마음에 들고요. 자주 와보고 싶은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다 여기로 그러니까 스무 살, 스물한 살. 지금 이십 대, 이십, 스물한 살 엄청 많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